안녕하세요. 시니어 영웅 티비입니다. 요즘 집에 택배 자주 오죠? 반찬 하나, 생필품 하나까지 다 택배로 받는 시대입니다. 자녀들이 대신 주문해주기도 하고 가끔은 누가 보냈는지도 모르는 택배가 문 앞에 놓여 있기도 하죠. 그래서 현관 앞에 박스 하나쯤 놓여 있는 건 너무나 당연한 풍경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런 택배가 무서운 범죄로 바뀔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택배 하나 열어봤을 뿐인데 마약 공범으로 신고당하거나 보이스피싱에 걸려들 수도 있습니다. 또 보상금을 내라는 협박까지 받는 상황이 실제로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이런 범죄를 피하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택배처럼 보이지만 절대 열어서는 안 되는 물건들, 그 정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어느 날 현관 앞에 택배가 하나 놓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내가 시킨 것도 아니고 자녀들이 보낸 것도 아니라고 합니다. 주소는 분명 우리 집인데 받는 사람 이름도 낯설어요. 우리 가족 중에는 이런 이름 없는데. 한참 고민하다가 열어보는 순간 그때부터 문제가 시작됩니다. 요즘 사기범들은 이런 걸 노립니다. 모르는 사람 이름으로 온 택배 절대 가볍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주소는 우리 집이라도 받는 사람 이름이 다르면 그 택배는 절대 열어서는 안 됩니다. 상자 안에는 아무것도 없거나 값싼 물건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사기범들은 이렇게 협박합니다. 원래는 고가의 물건이 들어있었는데 당신이 열어서 망가졌다. 보상하지 않으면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 이런 식으로 겁을 주며 돈을 요구하는 수법입니다. 물증이 없으니 피해자 입장에선 난감하고 결국 겁에 질려 돈을 보내게 됩니다. 정말 말도 안 되지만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잘못 온 택배를 찾으러 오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거 잘못 배송된 거예요. 가져갈게요 하고 박스를 가져갑니다. 그런데 며칠 후 경찰이 찾아와서 묻습니다. 혹시 잘못 배송된 택배가 있었나요? 나중에 알고 보니 그 박스 안에는 불법 의약품이나 마약류가 들어있었던 겁니다. 내가 열어봤다는 이유만으로 마약 운반책으로 의심받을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사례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문자로 받는 택배 확인 메시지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택배 배송 지연 안내, 배송 기사 연락처 안내와 같은 문구와 함께 짧은 인터넷 주소나 큐알코드가 붙어있는 문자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무심코 누르면 악성 앱이 설치되어 개인정보가 유출될 수 있습니다. 사진, 주소록은 물론 은행 앱까지 그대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특히 더 조심하셔야 합니다. 또 하나, 잘못 온 것 같으니 연락이라도 해봐야지 하고 택배 상자에 적힌 번호로 전화를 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번호가 보이스피싱 조직의 연락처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전화를 유도해 개인정보를 빼내거나 거짓 계좌로 금전을 가로채는 수법도 사용됩니다. 요즘은 에이아이 기술로 내 목소리를 흉내내 가족에게 전화를 걸어 돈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엄마, 사고가 나서 급하게 돈이 필요해. 같은 말로 당황하게 만든 뒤 돈을 보내게 유도하는 수법입니다. 실제로 가족들은 내 목소리인 줄 알고 속는 경우도 많습니다. 꼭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런 사기에 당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모르는 택배가 왔을 때 전화하거나 뜯어봐도 될까요? 지금부터 신종 택배 사기를 피하는 다섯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름이 다르면 절대 열지 마세요. 주소가 우리 집이어도 낯선 이름이라면 열지 말고 사진만 찍어두세요. 개봉하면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택배 문자, 링크 절대 클릭하지 마세요. 배송지연, 기사 연락처 안내 같은 문구와 함께 온 짧은 링크나 큐알코드는 악성 앱 설치로 이어져 금전적 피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택배에 적힌 번호로 전화하지 마세요. 내 개인정보가 털려 보이스피싱에 이용됩니다. 특히 목소리를 에이아이로 변조하여 가족들에게 돈을 요구하기도 한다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 혹시 택배를 개봉하셨는데 보상하라고 연락이 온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경찰이나 주민센터에 연락하세요. 주민센터에서는 피해 상담이나 관련 기관 연결도 도와주고 있으며 어르신 보호 서비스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바로 확인하세요. 택배회사의 공식 고객센터나 가족에게 먼저 확인하세요. 무엇보다 당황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같은 신종사기 수법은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마시고 도움을 요청하는 게 제일 빠르고 안전한 방법입니다. 택배 하나, 문자 하나, 전화 한 통, 우리에게 익숙한 일상이 이제는 위험한 범죄의 덫이 될 수 있습니다. 낯선 택배는 열지 마세요. 모르는 번호로 전화하지 마세요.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꼭 가족이나 기관에 먼저 확인하세요. 가족분들, 친구분들께도 꼭 알려주셔서 한 분이라도 덜 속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니어 영웅티비는 앞으로도 꼭 필요한 정보만 쉽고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